주의 날은 도적같이 오리라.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드러나리로다.
모든 종교의 세계는 자기가 믿는 사람이 오는 것을 가장 크게 여깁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하나님을 믿는 유대 종교는 하나님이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메시아가 도둑같이 온다고 했습니다. 이는 모르게 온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왜 모르게 오는 것일까요? 구약의 사람들은 4000년을 기다리고 신약의 사람들은 2000년을 기다렸는데 왜 메시아가 여봐라, 내가 간다 하고 오지 않고 도둑같이 온다고 비유했을까요? 깨어있으라고, 준비하고 있으라고 도둑같이 온다고 한 것입니다. 메시아가 올 때 신앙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준비했다가 맞아야 제대로 맞을 수 있습니다. 신앙의 잠을 자고 거기에 관심이 없게 되면 도둑같이 오는 격이 됩니다. 예수님 때 예수님이 숨어서 도둑같이 온 것이 아니지만 맞지 못한 자들은 도둑같이 옴을 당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맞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으니까 하나님이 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온 것을 보면 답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가 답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쓰시고 강림하여 오셨습니다. 구약시대 때 하나님이 온다고 선지자들을 통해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이사야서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내가 불을 가지고 간다, 칼을 가지고 간다 했습니다. 그래서 문자대로 칼을 갖고 오는 줄 알았고 문자대로 불을 가지고 불 심판을 하면서 올 줄 알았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성경에 나의 말이 불 같지 않냐 하고 비유를 풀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기어이 불이다, 칼이다, 불병거 타고 온다, 불수레 타고 온다 하며 성경을 문자대로 풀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오셨지만 예수님이 불과 칼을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30세까지 하나님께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터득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입에서 불 같은 말씀이 나왔고 칼 같은 말씀이 나왔습니다. 불은 소각을 하고 칼은 끊고 자르는 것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이 올 때는 문자를 중심한 것들도 소각이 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으로 소각해버렸습니다.
예레미야 5장 14절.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들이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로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그 불이 그들을 사르리라.
이어지는 본문 말씀 연이어 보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간다는 것을 새파란 하늘이 떠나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말씀도 상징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구약 때와 같이 신약 때도 메시아가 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리라 말씀하셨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올 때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하늘의 별들도 떨어지고 달이 빛을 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메시아가 올 때는 천지개벽이 일어나겠구나 하고 풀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원자폭탄이 터지는 것을 두고 말했구나 하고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아무리 원자폭탄이 100개, 1000개 떨어져도 절대 안 떠나갑니다. 신약 역사가 오니 구약의 하늘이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그와 같이 예수님이 다시 왔을 때는 신약의 하늘이 떠나가고 또 새로운 세계로 새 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것을 근거로 말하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냈을 때는 애굽의 하늘과 땅, 고통의 하늘과 땅이 떠나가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새로운 세계의 하늘과 땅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말씀을 또 보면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했습니다. 기성의 기독교인들은 일반적으로 메시아가 오면 뜨거운 불로 다 심판받고 지구가 녹아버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하는 식으로 풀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초등학교 상식으로 봐도 메시아 예수님을 그렇게 눈이 빠지게 하늘 쳐다보며 기다렸는데 그가 오자마자 지구를 불로 태워버리고 그 중에 잘 믿는 사람만 데리고 하늘로 올라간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이 구절은 풀어진다라는 단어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존재자인데 불로 태우랴. 모든 것이 말씀으로 풀어진다. 말씀으로 하나하나 잘 풀어진다. 이렇게 깨닫고 하나님께 묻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
맞다. 그러하다. 뜨거운 말씀으로 풀어지고 지혜의 말씀으로 풀어지고 메시아의 말씀으로 풀어진다. 예시아의 말씀이 아니면 풀어질 수가 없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해오신 역사를 볼 때 하나님은 항상 풀어주셨습니다. 인생의 문제를 풀어주시고 시대를 풀어주시고 정치 문제를 풀어주시고 전쟁 문제를 풀어주시고 계속 풀어주셨습니다. 땅과 그 중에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했는데 풀어지면 드러납니다. 비진리가 드러나고 잘못된 사람도 드러나고 잘못 해석한 것도 드러나고 다 드러납니다. 이와 같이 이렇게 풀어지면 믿고 따라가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